지난 16일 세상을 떠난 배우 고구 김새론 씨의 빈소가 서울 아산병원에 차려졌습니다. 17일 오후 영화 아저씨에서 함께 연기했던 배우 원빈 씨가 검은색 정장과 폴라티 차림으로 빈소를 찾았습니다. 원빈 씨는 유족들에게 위로의 인사를 전한 뒤 고인을 조문하고 간단한 식사를 마친 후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는 빈소를 나서는 순간까지도 눈물을 훔치며 슬픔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원빈 씨의 부인인 배우 이나영 씨는 근조 화환을 보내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영화 아저씨는 전직 특수요원 차태식이 납치된 정소미를 구해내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으로 두 사람의 인연은 이 작품에서 시작됐습니다. 이날 빈소에는 배우 한소희, 김보라 씨도 조문을 위해 방문했으며 아나운서 장성규 씨는 고인의 명복을 빌겠다며 짧은 인사를 남겼습니다. 또한 고인이 생전에 몸담았던 소속사 판타지오 관계자를 비롯해 차은우, 마동석, 아이유, 서예지 등 동료 연예인들의 조화가 이어지며 깊은 애도를 표했습니다. 한편 김새론 씨는 16일 오후 서울 성동구의 한 주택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이송됐으나 끝내 세상을 떠났습니다. 경찰은 범죄 혐의점이 없는 단순 변사 사건으로 사건을 종결할 방침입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